정이 익으면 운명이 된다. 가람 이진숙. 목마른 침묵일까? 잊어버리고 싶은 사람은 아니다. 차라리 몰랐다면 편안했을까? 그냥 보고 싶으면 볼 수 있는 편안한 사람이면 좋겠다. 정이란 붙이면 운명이 된다. 생각하는 시간이 많아지고 그대를 생각하면 저미는 가슴이 나를 몸서리치게 한다. 힘든 마음에 차라리 내려놓으려 하면 왜 더 간절해지는 걸까? 사랑은 덜 익은 과일. 숙성이라는 시간으로 채우지 않으면 성숙이라는 완성은 이루어질 수 없는 것일 게다. 마음이 익고 익어야지. 생각도 익어 성숙으로 편안해질 때까지. 그대는 아시는가? 정이 익으면 운명이 된다는 것을.